자, 저희 소개는 앞에서 자랑 많이 했으니까. 자, 이것도 이제 배, 외진 선생님이 이걸, 이 개념을 많이 얘기를 했고, 이걸 지금 말씀드릴 건데, 어, 켄달 책에도 이거에 대한 얘기가 있어요. 근데 조금 더 디테일하고 세부적인 내용은 제가 볼 수는 없었고, 어, 밸런스원에서 그 교육을 듣고 이 선생님들한테 배우고 하다 보니까 이런 개념을 많이 얻어왔고, 이 개념으로 보면 여러분들 처음에 내가 제가 강조했던 내용 있죠. 많은 정보가 좋은 결론을 도출하는 게 아니다라고 했죠. 그래서 이 내용을 이해를 하고 있으면 여러분들이 굳이 막 미세하게 막 모든 짧고 늘어나는 근육들을 다 고려하고 막 모든 평가를 다 안 해도 돼요. 그러니까 이걸 기준으로 보면 거의 맞아 떨어져요, 확률적으로. 그걸 제가 검증을 해봤기 때문에, 현장에서 맨날 시키고 있기 때문에 말씀을 드리는 거죠. 그래서 이것 또한 정보일 수 있지만은 이게 수많은 정보들의 그런 어, 많은 그 임상 경험이 있는 사람들이 취합해 놓은 그 지름길에 대한 어떤 정보다, 이렇게 보시면 정상 골반이다가 왼쪽 골반이 올라가 있는 상태입니다. 뒤에서 보는 거예요. 그러면 왼쪽 골반이 올라가게 되면 다, 자연스럽게 당연히 왼쪽 다리가 딸려가겠죠. 오른쪽은 밑으로 떨어지게 되는 거예요. 맞죠? 그러면 왼쪽 다리, 왼쪽 고관절은 왼쪽 골반이 올라가는 순간 얘는 flexion이 돼요. flexion이 되고 internal rotation이 되고 내전 되거든요. 자, 이, 이걸 보시면 됩니다. 이게 가운데인데 얘 간격이 좁아져 있잖아요. 얘랑 여기는 늘어나 있고 내전근이 짧아진 거예요. 오히려 얘는 외전근이 늘어나 있는 저활성대에 있을 수 있는, 이렇게. 반대로 이렇게 되면 골반이 당연히 왼쪽과 오른쪽 다리가 골반을 통해서 연결이 되니까 같이 틀어지는 거예요. 왼쪽 골반이 올라가면 오른쪽은 당연히 하강이 되고 external rotation 되고요. 그 다음에 내전, 아니, 외전이 되고 익스텐션 근육들이 더 긴장이 높아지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같이 돌아가는 거죠. 그리고 이렇게 되면 측면에서 골반을 재잖아요. 그럼 왼쪽 골반이 올라가면 왼쪽 골반의 기울기가 더 커요. 오른쪽 기울기는 더 낮습니다. 그게 정상 패턴이에요. 이해됩니까? 그리고 여기서 이렇게 되면 허리는 이렇게 휘니까 보상해서 이런 식으로 커브가 지겠죠. 그리고 이렇게 휘, 그러면 이걸 잡아주기 위해서 이쪽 근육들이 더 짧아진 형태가 일반적 보상 형태라고요. 이거 먼저 이해를 해야 돼요. 그러면 뭐 봐야 됩니까? 뭐 내전근이 짧은지 확인하고 이런 게 아니고 골반이 어디가 높은지 확인만 하면 이 패턴대로 거의 몸이 간다고. 그리고 한국인들은 대부분 왼쪽 골반이 높고 왼쪽 골반 기울기가 큰 형태로 나타나요. 그리고 근데 무게중심은 가운데에서 약간 우측으로 편향되어 있는 형태로 나타납니다. 그러니까 오른쪽으로 기대져 있는 형태가 많다고요. 왜냐면 오른손잡이를 오른손을 많이 쓰면 자연스럽게 몸이 글로 가게 되거든요. 몸이 웨이트가 일로 가기 때문에 근육이 어, 능동적 수축을 하는 게 아니라 수동적으로 수축을 많이 하게 되겠죠. 그러다 보면 얘들이 정상 기능을, 아, 정상 기능이 아니라 능동적으로 수축하는 방법을 잃어버릴 가능성이 많다라는 거죠. 그래서 걸으면 계속 알게, 알게 모르게 자꾸 자기 오른쪽으로 가요. 그리고 제대로 이제 움직임 테스트를 하면 오른쪽 발이 막 발목 움직임이 떨어지고 뭐 이렇, 이렇단 말이에요. 이런 경향으로 보면 이런 것들이 이래서 문제가 되는구나. 그리고 왼쪽 골반이 기울기가 크면은 약간 이렇게 회전이 될 거 아니에요. 그러면 이, 이 뭐냐 비복근 라인들은 조금 더 신장, 전경골근 약간 또 짧아지는 방향으로 움직임이 되고, 반대쪽 이 오른쪽은 external rotation 되면서 약간 종아리는 종아리의 카프가 오히려 더 짧아지는 현상, 전경골근 쪽은 오히려 길어지는 그런 패턴이 보이거든요. 이 패턴만 이해하시면 돼요. 그러면 아까 앞에서 했던 이런 복잡한 이런 내용들을 기반으로 해서 조금 더 좋은 결론에 도, 도달할 가능성이 많고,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어, 이제 아까 어, 발이랑 종아리 그리고 골반 각도기에 쓰는 거 이런 걸 말씀드린다 그랬죠. 각도기는 그 구매하려고 하시면은 그 레드, 레드 밸런스 치면 나오거든요. 그 전화하셔가지고 물어보시면 돼요. 골반 각도기 살 수 있는지. 그리고 꼭 그게 없어도 뭐, 어, 센스껏 전에 예전에 없으면은 막 그 어플 깔아가지고 기울기로 막 평가하기도 하고 했거든요. 그리고 이제 웬만하면 하나 구매하시면은 괜찮고요. 이거를 이제 뭐 개발하려고 뭐 하기도 하는데 아직은 뭐 조금 더 좋은 제품이 안 나오네요. 어쨌든 어, 하나 해놓으면은 여러분들 공부하는데 좀 도움 많이 될 거고요. 보통 막 각도 재고 이런 게 엄청 시간 많이 걸린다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진짜 얼마 안 걸려요. 일 분? <laughs> 일 분 정도밖에 안 걸립니다. 저는 좀 빨리 하니까 뒤에 측면 재는데 이십 초면 재거든요. 발까지 재면은 물론 한 뭐 삼 분 정도 더 걸리겠지만 일단은 이런 것도 구매해서 같이 하기를 추천드리고, 없는 장비를 제가 막 억지로 사라고 하는 건 아닙니다. 근데 왜 이걸 쓰는 걸 보여주냐면, 앞에 이 이론들이 그래, 그 이론이 좋으면 현장에서 어떻게 쓰고 있는데 이거를 제가 보여주는 겁니다. 아무리 좋은 이론도 현장에서 쓰지 못하면 그냥 아, 또 그냥 뭐 헛공부했네 이렇게 되고, 그 뭐 철학 좋아봤자 역시 뭐 탁상공론 의미 없다 뭐 이런 얘기도 하겠죠. 보십시오. 이렇게, 어, 엎드린 상태에서 발이 밖으로 나오게 하-, 해야 됩니다. 이렇게 해서 제가 뭐라고 했어요? 지금 자꾸 발목을 dorsiflexion 이렇게 시켜보고 있거든요. 그러면 종아리가 긴장이 되어 있는 정도를 볼 수 있겠죠. 왼쪽 오른쪽을 비교를 해보면. 그리고 발목 움직였는데 막 골반이 막 딸려 돌아가요. 얘 돌아가는데 골반이 막 돌아간다는 소리는 발목 움직임 하나가 이 골반에 영향을 주는구나, 이걸 볼 수 있겠죠. 그리고 이게 심한 경우는 이거 하나 움직이면 막 골반 엉덩이 막 들썩들썩 거린다, 맞죠? 이런 것들을 먼저 이제 그냥 보는 거예요. 이거는 이제 그냥 엎드려서 평가할 때 이렇게 볼 수 있고요. 자, 이제 이거를 종골을 bisection을 할 건데, bisection은 어, 이등분 한다 이 말입니다. 종골을 일단 잡을 때는 가운데 손가락, 가운데 손가락을 이렇게 해야 돼요. 가운데 손가락. 이걸로 종골을 딱 잡는 거예요. 보세요. 이, 여기 보시면, 음, 이걸로 종골을 딱 잡는 거죠. 아킬레스건 잡으면 안 됩니다. 종골을 잡아놓고 그 다음에 검지와 엄지가 하트를 그리는 거예요. 하트. 그러면 양 꼭지점 두 개가 형성이 되겠죠. 그러면 한 손을 떼고 두 지점을 연결하고 가운데 점 끼워서 일직선을 끄면 되겠죠. 이렇게 해서 이등분을 하는 거예요. 간단하죠. 근데 생각보다 이거 해보면 이 종골을 막 여러분들이 잘못 잡고 이러거든요. 막 위에 아킬레스건 잡기도 하고 이러거든요. 바닥 부분, 끝부분에서 기준으로 잡으셔야 돼요. 이렇게 딱 하면 종골이 마름모 걸로 이렇게 딱 모양이 이렇게 잡힐 거예요. 이렇게 잡으셔야 돼요. 이렇게 해서 서면은 진짜 종골이 어떻게 돼 있는지 명확하게 보입니다. 그 다음에는 종아리죠. 종아리는 손바닥을 이렇게 평행하게, 바닥에서 평, 평행하게 둬야 되고, 자세를 측정할 때는 내 자세가 자꾸 왔다 갔다 거리면 안 돼요. 한 자세에서 똑같은 기준으로 재야 되지 변하면 안 돼요. 그리고 밑에서 끌고 와서 딱 이등분을 가르는 거죠. 갈라서 엄지가 만나는 점 두 개를 집어서 세 개를 집어도 되고 두 개 집어도 되고 종아리 가운데 부분을 이렇게 선을 그으시면 돼요. 선은 뭐 길게 그으셔도 되고 작게 그으셔도 됩니다. 결국에 이 종골과 얘의 차이를 이제 비교를 하는 거니까. 자, 이제 이렇게 하면 보세요. 지금 딱 봐도 이 검은색 선이 왼쪽 오른쪽이 다르죠. 오른쪽 발은 딱 봐도 이게 많이 무너져 있다, 맞죠? 각도기, 각도기 이렇게 분리가 되거든요, 위쪽에. 이거는 꼭 이 각도기를 안 해도 되고요. 자각도계 그냥 고니오미터 써도 되고 어플로 써도 됩니다. 어플 각도기 이용해도 되고. 그러면 여기 이 선이랑 각도계 선이랑 일치시키면 각도기가 이제 기울어지는 정도가 나타날 거잖아요. 그러면 그때 눈금을 봐요. 뭐, 뭐, 이쪽으로 얼마나 휘었는지 이걸 보거든요. 그거 모양 그대로 체크하면 돼요. 이렇게 휘었으면 이렇게, 이렇게 휘었으면 이렇게, 이런 식으로 체크를 하면 됩니다. 숫자도 이제 체크를 하시면 되고요. 이분의 이제 패턴을 보자라는 거예요. 반대쪽도 이렇게 보고. 그리고 보세요. 이 종골과 이 경골의 이 종아리 선이 일직선이 돼야 되는데 이 오른쪽이 보면 약간 바깥쪽으로 회전이 돼 있거든요. 둘 다 좀 그렇게 돼 있는데 이게 많이 회전돼 있을수록 internal rotation이 많이 되어 있다 이 소리죠. 그러면 이제 경골은 왜 internal 되었을까를 생각을 하는 겁니다. 그러면 어, 대퇴골도 같이 internal rotation 되어 있나? 혹은 아까처럼 어, 대퇴골이 이 뭐냐, 렛, 이, 이 anteversion이 심해가지고 보상으로 internal rotation이 되어버렸, 되었나? 이런 식으로 유추를 해볼 수 있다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측정을 하는 거고, 원래는 이 종골과 이 경, 이 종아리가 이루는 각도까지도 보는데 뭐 현장에서도 전 잘 안 쓰기 때문에 여기까지. 자, 보세요. 그립 쥐는 겁니다. 각도에 이렇게 생겼는데 펜처럼 이렇게 딱 하고, 근데 이렇게만 하면 손으로 감각이 없는 사람은 내가 이걸 제대로 짚었는지 절대 모르거든요. 그래서 이걸 하기 이전에는 아까 앞에서 했던 랜드마크 찾는 촉진하는 연습 있죠. 그게 무조건 선행이 돼야 됩니다. 저는 뭐 많이 해봐서 그냥 뭐 바로 손만 대면 바로 잡을 수 있는데, 보세요. 이렇게 해서 이거랑 얘랑 손, 검, 가운데 손가락 일치시켜 가지고 손이랑 지금 이 각도계랑 같이, 같이 찾는 거예요. 손가락 끝 감각이 각도기 걸리게 해서. 그러면 이렇게 지금 여기서 봐도 왼쪽 골반이 높죠. 실제로 선생님이 왼쪽이 사 도가 높았어요. 왼쪽 골반이 사 도 높았고. 자, 그러면 아까 말했던 골반 경향성 패턴에서 어떻습니까? 골반, 왼쪽 골반이 높으면 왼쪽 골반 기울기가 높았어요. 이렇게 해서 각도를 읽으면 되고요. 그 다음에 어깨 레벨도 견봉 위에 올려서 재고, mastoid process를 재거든요. Mastoid process는 위에서 재는 게 아니라 밑에서 약간 밑에 쳐올리듯이 이렇게 건드립니다. 그러면 이렇게 되는 거죠. 얘가 기울어지는 건 상관없어요. 이 좌우 기울기로 인해서 각도기가 나오는 거니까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되는 거예요. 다음 측면, 측면으로 잴 때는 쉽게 왼손 한쪽으로 올리고, 양손 재면은 광배근 짧으면 익스텐션 심해질 수 있기 때문에 한 손을 항상 재고, 피에스아이에스에서 한 방에 잡죠 그냥. 이렇게 해서 골반 기울기 보는 겁니다. 이때 한 왼쪽이 십이 도, 오른쪽이 십 도인가 뭐 이렇게 이렇게 나와서 이렇게 바로 한 방에 잡죠. 이렇게 안 오래 안 걸려요. 자, 보세요. 아, 제가 재는 거를 자랑하는 거 나오는 줄 알았네. 아, 이 영상이 아니구나. 이게 <laughs> 제가 뭘 보여주냐면 이 골반, 골반, 어깨, 목, 측면 골반을 재는데 몇 초 걸리는지를 보여주거든요. 뭐 십오 초면 끝입니다. 그만큼 오래 안 걸려. 오래 걸리니까 이런 거 못한다 이런 소리 하지. 자, 우리 bisection 하는 거 봤죠? 종골 종아리 하는 거, 그리고 그립 지는 거 이렇게 봤고, 음, 이게 렉이 걸리네. 음, 자, 보세요. 어, 이게 오른쪽 이미지가 왼쪽 오른쪽 발에 휘어진 정도. 그러니까 이렇게 네 가지 경향이 있겠죠. 두, 이 곱하기 이니까. 그러니까 보통은 어떤 경향이 많냐면 이 패턴이 많아요. 왼쪽 종골이 pronation 되고 오른쪽이 supination 되고, 이걸 표기할 때 마이너스 플러스 이렇게 표현하는 거예요. 자, 일자가 돼 있는 상태에서 왼쪽이 오른쪽이잖아요. 서로 벌어지는 게 플러스고요. 서로 모이는 게 마이너스예요. 이해됩니까? Varus, valgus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Varus, valgus 막 이렇게 헷갈리니까 그냥 플러스 마이너스 이렇게 표현하거든요. 요런 패턴이 많고 그 다음에 요 패턴이 많아요. 요런 식으로 되어 있다 만약에. 그러면 제가 물어보는 게 어, 다친 적 있냐, 뼈 부러진 적 있냐, 혹은 왼손잡이냐, 뭐 이런 것들 많이 물어보고요. 이때까지 이렇게 된 경우는 한 번도 못 본 것 같아요. 거의 이거 아니면 요 둘 중에 하나예요. 요게 보상을 좀 잘 받은 거고요. 아까 말했죠. 왼쪽 골반이 높으면 왼쪽 기울기가 커요. 어, internal rotation 되니까 왼쪽 발도 당연히 안쪽으로 무너지는 거고, 얘는 external rotation 되니까 오른발도 바깥쪽으로 무너지는 거예요. 종골만 봐도 알 수가 있겠죠. 그러면 보상을 잘 받았으니까 후족부가, 그러니까 종골이 안쪽으로 무너져 있으면 왼쪽 발은 반대로 supination 돼 있을 거고요. 오른쪽은 supination 돼 있으니까 전족부가 pronation 돼 있을 거예요. 이게 보상을 잘 받은 발. 이게 일단은 기준이 된다. 이렇게 해서 우리는 이렇게 각, 각도 측정해 가지고 지는 거, 뭐 재는 거 다 말씀드렸고, 여기 보면 체크를 하죠. 이건 저희 체형평가지입니다. 그럼 이렇게 이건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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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체크를 해요. 거의 다 이거 아니면 뭐 이거 이런 식으로 체크가 되고, 골반 레벨이 얼마인지 뭐 사 도, 사 도, 사 도, 왼쪽은 뭐, 뭐 십이 도, 얘는 십 도 이렇게 나왔는 거죠, 이분이. 그리고 체형은 두 가지만 넣어놨어요. 회원님은 요런 체형에 가깝습니다. 회원님은 요런 체형에 가까워요. 혹은 회원님은 두 가, 얘는 이건데요. 상체는 요거네요. 두 가지 섞여 있네요. 뭐 이렇게. 그리고 이거는 이게 경추, 흉추, 요추, 골반, 고관절, 움직임, 움직임 평가를 하는 건데, 이거는 어 제가 서비스로 다음, 다음 주에 그 줌 라이브에서 그 움직임 평가를 알려드릴게요. 여기까지는 뭐 조금 엄청 큰 건데요. <laughs> 여기까지 알려드려서 어 실제로 자세 평가하고 간단하게 기능 평가까지 해서 어 문제를 도출해내는 것까지 이렇게 해볼 겁니다. 이렇게 하면 여기서 이제 점수가 나오거든요. 만약에 뭐 이십 점이다. 그러면 자, 점수에 따라서 십에서 십사 점이 되면 팔 개월. 그러면 이게 체크가 많이 된다는 소리는 아, 뭐 안 좋다는 소리예요. 최대가 십사 점 넘어가면은 아, 이 사람 뭐 평생 운동해야 되는 거죠. 그리고 너는 어, 너는 뭐 아픈 데도 없고 뭐 보상도 전혀 없네. 거의 이런 사람이 없죠. 움직임 평가에도 거의 다 걸려드니까. 그리고 이거 뭐 거짓말이 아니라 그냥 우리가 통상적으로 수치화 해보면 이 정도 되더라고요. 그래서 보통은 거의 다 팔 개월 이상 걸려들겠죠. 그래서 어, 회원님 이십 회 아니면 삼십 회 하셔야 됩니다 라는 기준이 되고, 이십 회하고 삼십 회 하면 돼요 라고 하게 하잖아요. 근데 저희 회원님은 저랑 팔 년째 하고 계시는 분 있고요. 뭐 진짜 그러니까 거의 재등록이 일어나고 재등록률이 칠십 퍼센트 이상이니까 계속합니다. 평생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게 기간이라는 게 사실 이때까지 어, 이 사람이 이 바른 몸에 대한 걸 인지를 하고 건강이 얼마나 중요한 건지, 이 운동이 얼마나 좋은 건지를 이해하는 기간이에요, 내가 생각할 때. 그래서 많이 안 해도 된다 하거든요, 저는. 진짜 막 심하게 이렇게 문제가 있는 분은 자주 보자라고 하지만, 어, 그게 문제가 없으면 자주 보기 위해서 네가 돈을 처음에 걱정을 할 거니까 일주일에 한 번씩만 보자 이렇게 얘기를 해요. 일주일에 한 번씩만 봐도 움직임이 변해요 막 하거든요. 일단 해보십시오 하면 다들 변하니까 만족을 하니까 다니겠죠. 자, 이렇게 이제 사용한다라는 거. 그럼 이제 대충 이, 이 각도 측정하고 이런 거 알겠죠? 꼭 각도를 여러분들이 안 해도 어, 아까 전에 그 제가 이제 용지 드리면 그 하는 것도 같이 설명드릴 건데, 그걸 통해 가지고 제가 설명드릴게요. 잠깐만요. 어, 이거를 제가 이 교육 때문에 일부러 만들었고요. 이런 게 제가 거짓말 치고 한 삼십 번 정도 <laughs> 계속 삼십 개 정도 만들었지 싶어요. 옛날부터 계속 이런 거 혼자 더 좋은 방향으로 만들고 뭐 이랬거든요. 그래서 이제 저희가 그냥 이런 걸 무료로 그냥 제공해 드리는 거는 저희 시스템이지만 우리는 어차피 이걸 계속 업그레이드를 하니, 하니까 상관은 없어요. <laughs> 그리고, 그리고 뭐 이게 뭐, 뭐 엄청난 보물도 아니고. 자, 보시면 여기서 체크를, 그리고 뭔지 피피엑스인지 에프엑스에스인지 못하네요. 이건지 믹싱된 형태인지 뭐 기타 사항 있으면 뭐 쓰, 쓰면 되고요. 그리고 이제 전면, 측면, 측면에서 봤을 때 뭐가 문제가 있는 요소를 그냥 checking만 하시면 돼요. 그리고 이제 각도계를 활용을 한다고 하면 뒤에 측면 각도, 어깨 레벨, 목 레벨, 그리고 경골이 어떻게 회전되어 있는지, 이거는 전족부, 후족부 이렇게 되거든요. 이걸 checking하시면 되고, 후족부는, 아, 전족부는 어, 아까 전에 이제 발목을 이렇게 굽혀, 굽혔잖아요. 그러니까 dorsiflexion 시키고 약간 eversion 시키면, 일부러 안 알려드리는 게 아니고, 일부러 안 알려드리는 게 아니고, 뒤에 그 근막 보행 운동학 하면 그 발 이런 거 엄청 집중적으로 얘기를 하거든요. 보행 부분이니까. 그때 이제 같이 설명드리려고 한 건데, 일단 간단하게 설명드릴게요. 만약에 이렇게 이제 엎드려서 이제 검사를 하면은 이게 뒤꿈치죠. 오른발입니다. 그럼 뒤꿈치가 이렇게 이렇게 얘가 뒤로 무너지면 얘는 전족부는 앞으로 이렇게 로테이션이 된다는 소리예요. 그리고 어 이걸 얘는 이게 bisection에서 여기 선 그어가지고 검사를 했잖아요. 근데 얘를 검사하는 거는 dorsiflexion 시키고 eversion 시키잖아요. 그러면은 이 전족부가 발가락이 향하는 위치가 있어요. 이렇게 돌아가는지 바깥쪽으로 돌아가는지. 그러면 안쪽으로 떨어져 있으면 pronation 된 거고, 바깥쪽으로 벌어져 있으면 supination 된 거죠. 음, 그렇게 해가지고 발을 전족부를 평가를 하는 거예요. 조금 더, 조금 더 자세하게는 어, 앵클의 inversion, eversion 각도를 더 구해가지고요. 그걸 더하고요. 나누기 삼하고 나누기 eversion 각도를 빼면 이, 이 subtalar joint의 이 subtalar joint거든요. 얘가 중립이 어딘지가, 그러니까 원래 중립은 이게 중립인데 사람마다 이게 변형이 됐으니까 실제로 얘가 중립인 각도가 달라요. 그러면 얘가 중립인 각도가 어딘지를 그 각도를 정해, 정해서 찾아야 되거든요. 그렇게 했을 때 전족부가 어디를 향하고 있는지가 나옵니다. 그러면 아, 들렸는지 안으로 varus 됐는지 valgus 됐는지 그때 확인할 수 있는 거예요. 이 각효과까지는 조금 이거는 실기를 현장에서 안 하면 절대 온라인으로 할 수가 없어서 간략하게 하는 거는 제가 보행운동 할 때 지금 말씀드리겠습니다. 아, 여러분들 내용이 많죠? 피피티 지금 백 페이지째입니다. 전자책도 적당히 써야지 했는데 뭐 한 백이십 페이지 된 것 같은데, 어, 제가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어, 그냥 이걸, 어, 패키지를 구매하신 분이나 그냥 그 단가, 그냥 그 개별 구매를 하신 분이나 저는 무조건 그 금액보다 이득인 걸 제공해 주려고 하거든요. 그래야 여러분들이 돈 아깝다는 소리 안 할 거고, 어, 그리고 저도 이제 교육을 많이 들어봤고 지금도 많이 교육하는 분들을, 어, 어떻게 보면 약간 경쟁사니까 <laughs> 보면은, 어, 그들보다 제가, 저는 제가 해줄 수 있는 게 뭔가, 그들과 다르게 나의 장점이 뭔가, 이게 너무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이거를 여러분들한테 최대한 많이 드리려고 하거든요. 근데 제가 그 몇 가지를 추려보니까 첫 번째는 집요함입니다. 집요함. 그래서 이런 걸 하나 전달 드리겠다라고 하면 진짜 디테일하게 전달하려고 노력하고, 만족을 못하면 만족할 때까지 전, 이게 그 보완해서 드릴 거고, 근데 그런 집요함이 있고 또 되게 성실해요. <laughs> 이런 강의를 하는 거는 그냥 이제 돈 벌고 날라, 나르는 이런 이제 불성실한 사람들은 안 되고요. 성실함이 있으면 계속해서 공부를 합니다. 계속해서 업그레이드하고. 그래서 최신 지견과 그리고 이제 현장에서 어, 또 쓸 수 있는 이런 것들을 같이 제공을 해드리는 또 장점이 있을 거고, 또, 또 하나로는 제가 이런 전공책뿐만 아니고 지점도 저희가 지금 삼 년밖에 안 됐는데 육 호점 오픈 앞두고 있거든요. 엄청나게 확장이 잘 되고 있고요. 다 제 지경이 아닙니다. 저를 이제 그 믿고 따라주시는 훌륭하신 원장님들과 함께 하고 있고, 어, 이렇게 확장성이 있는 이유가 전부 다 제가 조금 다방면에서 이걸 확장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공부를 많이 하거든요. 그래서 좀 창의성이 좀 있지 않을까, 더 뛰어나지 않을까. 하여튼 그런 마음에서, 어, 이런 부분들이 다 결합이 되면 결국에, 어, 우리가 공부하는 학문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원하는 것들을 찾게끔 도와줄 수 있을 것 같아서, 음, 그런 맥락으로 저는 이 교육들을 하고 있기 때문에 뒤로 가면 갈수록 여러분들, 어, 후회가 안 될 거예요. 아유, 이 교육 너무 어떻게 이렇게 많은 내용을 전달을 해줄까, 꿀이네, 정말 꿀팁이네, 이런, 어, 생각 많이 들 거고, 그리고 여기 이 책을, 어, 이걸 만들면서도 참고했는 책이 엄청 많잖아요. 거기서 이 핵심 요약들을 다 요약을 해놓은 거고, 그리고 그거를, 그거를 책은, 책을 읽는다고 공부, 그걸 아는 게 아니라, 아니고, 그거를 해석할 수 있는 능력이 있어야 돼요. 독해 능력이 있어야 됩니다. 이 책을 어떻게 활용을 해야 될까? 이런 능력이 있어야만, 어, 전 좋은 내용을 끝까지 전달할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어쨌든 뭐 또 자랑했네요. 마지막이라서. 자, 앞에서 측정했는 이분 있죠. 이 사 호점 원장님입니다. 사 호점 원장님 몸을 측정을 했던 거고, 우리 가맹, 우리 그 점검 교육할 때 했는 거고요. 자, 보세요. 이런 형태가 나왔어. 왼쪽 골반이 높아서 사, 사, 사 이렇게 나왔. 그리고 왼쪽 기울기, 오른쪽 기울기 이렇게 나왔죠. 그리고 이분을 이렇게 각도를 측정해서 내가 이제 그 보여준다고 밸런스를 등에 대고 목에다 대가지고, 그러면 뭡니까? 이분이 약간 그, 어, 상체는 에이피엑스에스처럼 뒤로 빠지거든요. 골반은 피피엑스처럼 뒤로 빠지고 혼합된 형태인데, 일단은 카이포가 굉장히 조금 제 눈에 거슬려서, 아, 이분이 카이포만 잡아도 일단 되겠는데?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호흡이 뭔가 많이 위축이 되고 이런 느낌이 있어서 호흡 평가도 했을 때. 그래서 어떻게 보면 튀어나온 등을 약간 앞으로 밀어놓은 상태에서 호흡만 했는 거예요. 계속 그냥. 그러고 나서 각도 재니까 거의 다 돌아갔습니다. 어, 이걸 이거까지 찍었으면 좋았을 텐데. <laughs> 하여튼 어, 다른 거 안 하고 이렇게만 해도 이 정렬이 돌아간다는 소리는, 어, 아까 그러면 뭐 짧은 근육 풀고 뭐 이래야 되잖아요. 원래 같으면. 그런 거 안 해도 숨쉬기 하나 했을 뿐인데 돌아갔다. 이런 것들이. 그럼 이런 것들을 장기적으로 활용을 해서 더 좋은 어떤 이 사람한테 좋은 운-, 동작들은 무엇인가 이런 거를 찾아서 제안을 해주고 그걸 반복적으로, 어, 시키다 보면 결국 이 사람은 뭐가 됩니까? 나와 결혼을 하는 거고요. 평생 나랑, 어, 사는 겁니다. <laughs> 그렇게 무한인유가 일어나는 거고, 어, 이분은 어, 좋은 이유는, 나를 만나면서 좋은 이유는 자기의 어떤 긴장된 상태를 나랑 운동하러 오면 떨어뜨릴 수 있으니까, 기분 좋아질 수 있으니까, 그리고 복잡한 생각 안 할 수 있으니까, 이런 것들이 운동을 오는 이유거든요. 그런 것도 우리 몸, 몸을 회복하고 이런 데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에요. 여러분들 긴긴 시간 집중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마지막으로 토니 로빈스 소개를 하고 마치, 마치겠습니다. 제가 에필로그에서도 이분 얘기를 했는데 토니 로빈, 로빈스는 미국 역대 대통령 있죠. 네 명의 대통령을 멘토링 했는 사람이에요. 이분 강의가 뭐 몇천 명이 듣죠. 이 강, 강의가. 들으려면 얼마 내야 되는 줄 알아요? 오천만 원, 뭐 이천만 원에서 오천만 원. 그것도 뭐 외국에서 들어와야 되니까 비행기 값, 호텔 값 다 지불하면서까지 와가지고 강의료 뭐 이천만 원씩 내야 되는 거죠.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이 성장을 한다라고 하면 이천만 원 내고 듣겠습니까, 여러분들? 나는 여유력이 된, 들을 것 같아요. 어, 교육비로도 내가 이천만 원을 썼으니까 그것과 다를 바는 없을 것 같아요. 학비까지 하면 거의 오천만 원 넘었습니다. 학비 때문에, 교육비 때문에 내가 돈이 안 모여요. <laughs> 하여튼 어쨌든 뭐 그런 게 다 가치 향상이고, 이분 얘기를 하는 거는 이분이 이렇게 비싼 강의를 하는데 어디 모 프로그램에 나와서 이제 그 연설자가 이렇게 얘기해요. 야, 네가 오천만 원씩 받는 그런 뛰어난 연설가인데 네 강의가 그렇게 좋으면 그냥 서비스로 오 분 만에 요약해서 말해주면 안 돼? 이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분이 요약을 해줘요, 오 분 만에. 근데 무슨, 무슨 얘기를 하냐면 처음에 사람들은 어떤 성공과 부를 이루려고 하면 행동이 변화해야 되는데 아무 행동도 하지 않는다. 아무 행동도 하지 않으면서 변화가 일어날 것을 기대를 한다. 이거는 이제 뭐 누구냐, 누구의 말에 따르면 정신병 초기 증상이라고 하잖아요. 아인슈타인이었나? 에디슨이었나? 하여튼 행동이 바뀌어야 된다. 근데 이제 사람들이 이렇게 얘기를 하죠. 행동을 하고 싶은데 잘 안 돼요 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근데 이 사람은 그래서 뭘, 뭔 얘기를 하냐면 원더우먼처럼 이런 자세를 하라고. 몸을 곧게 펴고 어깨를 펴고 가슴을 펴서 이렇게 파워 포, 포즈를 취하라고 하거든요. 이런 자세. 근데 제가 수업할 때 항상 이 자세로 있거든요. 그러고 보니 그렇더라고요. 이런 자세만 해도 내, 나에게 어떤 자신감과 그리고 나를 바라보는 사람들이 나에 대한 신뢰감이 훨씬 높아집니다. 뭔, 씨, 뭔 말도 안 되는 소리 하냐라고 할 수 있지만 이미 과학적으로 이런 게 너무 연구가 되어 있어요. 그리고 앞에서 처음 얘기할 때 뭐라고 했습니까? 이 감정적인 것과 자세와 연결이 된다고 했죠. 그래서 이거를 여러분들이 너무나 잘 알고 있는 필라테스 강사라면 토니 로빈슨이 파워 포즈를 하는 게 왜, 어, 일단은 그 부자가 되고 성공하는데 도움이 되는지를 이해하실 수 있, 있다. 자, 그러면 그 다음 이걸 하고 나서 뭘 해야 되냐면 이 사람, 상상을 합니다. 좋았던 상상, 과거에 굉장히 좋았던 상상, 혹은 미래에 내가 뭔가 되게, 어, 좋은, 좋은 어떤 좋았을 것 같은 앞으로 원하는 어떤 좋은 일들이 있잖아요. 그런 걸 상상을 하는 것. 그런 그 감정에 집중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 감정에 집중하다 보면은 그리고 이제 호흡을 크게 하라고 하는데 감정에 집중하다 보면 호흡이 자연스럽게 편안한 호흡이 나옵니다. 그런 좋고 안정적 상태에서 <laughs> 가쁜 호흡이 나오겠습니까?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근데 여러분들 이게 이 유명한 이 연설가가 강조하는 이 내용이에요. 근데 여러분들 조금 익숙하지 않나요? 이런 내용들. 나는 이걸, 이 내용을 보고 이렇게 간단한 내용을 왜 강의를 하지? 처음에 이 생각을 했었어요. 근데 이거는 나는 이거를 어떻게 했냐. 필라테스에서 깨달은 게 이거예요. 필라테스도 오면 감정에 집중하고 감정에 집중하다 보면 움직임이 바뀌어요. 움직임이 바뀌다 보면 호흡이 바뀝니다. 다들 호흡부터 먼저 하잖아요. 근데 호흡을 먼저 손이, 손을 대서 호흡을 통해서 오히려 감정적이고 감정과 움직임이 개선되는 경우도 있는데 그것보다 더 중요한 거는 감정을 알아차리는 거예요. 근데 감정을 알아차리는 거는 어, 운동을 하러 왔는데 갑자기 마음이 많이 힘드시죠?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심리 상담하면 싫어하거든요. 그래서 어, 오늘도 즐겁게 운동합시다가 되는 거죠. 운동을 시키는 게 우리는 첫 번째가 될 수밖에 없어요. 혹은 어, 이 사람이 감정적으로 조금 편안해질 수 있게끔 편안한 음악과 편안한 분위기를 조성을 하는 것들, 이런 게 굉장히 중요하죠. 이런 것들을 통해서 이 사람의 어떤 긴장들을 떨어뜨려 줘야 되고, 내가 이제 운동하는 내내 화가 나 있는 표정으로 있으면 회원도 불편하겠죠. 그리고 내가 가벼운 뭐 아이스 브레이킹 하는 그 말들이나 어떤 좀 편안하게 하는 멘트나 그런 말들도 이 사람이 어떤 심리적으로 조금 개선되는데 도움이 충분히 됩니다. 이런 모든 것들이 결국에는 어, 감정 부분과 연결이 될 수가 있겠죠. 심한 분들은 정말 마음의 응어리가 심한 분들은 상담하면서 막 울고 막 토로하고 이런 분 계세요. 그렇게 한번 하면 일단은 그 감정적인 부분을 나한테 보여줬고 나한테 맡겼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나에 대한 신뢰가 있었기 때문에 눈물을 흘려주는 거거든요. 앞에서. 남들 앞에서 눈물을 흘리기 쉽지 않으니까요. 그래서 어, 우리는 감정을 어떻게 보면 간접적으로 컨트롤 시킬 수도 있고 움직임을 통해서 결국에 호흡이 나오게끔 하는 겁니다. 호흡이 나오면, 호흡이 정상적인 호흡이 나오면 그게 곧 posture로 연결돼요. 좋은 자세로 연결된다고. 앞에서 얘기했지만 좋은 자세는 곧 좋은 삶과 연결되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들은 어, 토니 로빈슨처럼 지금 당장에 오천만 원에 받는 어떤 그런 위치에 있지는 않, 않지만 어, 우리가 하는 이 행위가 여러분들이 인정하고 여러분들이 몸에 적용해서 그걸 증명을 해낸다면 스스로가 그걸 그대로 고객한테도 적용할 수 있을 거예요. 그러면 토니 로빈슨이 많은 어떤 씨이오들에게 영향을 주는 것처럼 여러분들이 하는 행위도 고객들에게 엄청나게 이득이 되는 행위를 여러분들이 한다는 말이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어, 단순히 필라테스를 가르치고 있지만 사실 이 내면에는 엄청나게 많은 좋은 것들을 여러분들이 전달할 수 있는 그런 위치에 있다고요. 여러분들 손끝이랑 여러분들 말 한마디에 이런 모든 것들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근데 이건 착각하지 알아야 되는 부분은 여러분들이 지금 필라테스 강사를 한다고 해서 그게 된다는 건 아닙니다. <laughs> 필라테스 강사를 하고 있으면서 이 내용을, 이 개념을 나, 내가 온전히 나에게 적용을 하고 내가 이것들을 자유롭게 활용할 수 있을 때, 어, 될 거예요. 저는 이게 감히, 감히 제가 말씀드리면 저는 조금 돼요. 그런 부분. 어, 조금 된다라는 거는 기준이 옛날보다는 잘 된, 된다라는 거겠죠. 그리고 그게, 어, 감정적인 부분에, 감정적인 부분을 빨리 알아차리고 그것들을 비교적 빨리 해결하는 편이고, 길어봤자 내 감정이 뭔가 불안한 거는, 어, 길어봤자 이틀 정도, 거의 뭐 하루 반나절 만에 뭔가 불안함이나 뭔가 기분이 뭔가 이런 게 있으면 금방 해소시켜요. 이런 감정을 컨트롤하는 거는 삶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여러분들 그 감정을 알아차리지 못하고 그 감정을 오로지 술이나 치킨이나 뭐 이런 거에 의존하기 시작하면 평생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의 감정을 못 알아차립니다. 여러분들의 감정을 못 알아차리면 여러분들이 얼만큼 제대로 된 호흡과 제대로 된 자세를 할 수 있는지도 못 알아차려요. 못 알아차리면 그걸 전달해 줄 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어, 이 개념을 여러분들한테 적용하고 고객에게 적용을 하다 보면 여러분들은 지금 정말 다른 걸 발견하게 되거든요. 아, 토니 로빈슨이 가르치는 사람은 필라테스 강사가 아니에요. 씨이오입니다. 유명한 씨이오들이에요. 진짜 억대 연봉 씨이오들을 가르칩니다. 그 말은 어, 이 비밀 안에, 이 비밀이 곧 필라테스를 하는 이 개념 안에도 들어가 있다면 여러분들이 이 일을 통해서 어, 보람도 느끼고 뭐 부도 이루고 성공도 이루고 뭐 다 원하는 거 다 할 수 있다라는 말인 거죠. 이 개념만 명확하게 이해를 하신다. <clears throat> 아, 강의 듣는다고 고생 많으셨고요. 비교적 어, 하다 보니까 뭔가 제가 조금 이런 내용을 좀 더 해줄 걸 이런 내용들이 있는데 그런 내용들이 전자책에 잘 들어가 있으니까 또 안심이 되니, 됩니다. 전자책이랑 강의 잘 활용하셔서 좀 성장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에도 요 강의로, 다음은 이제 근막경선 해부학이죠. 더 기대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일 년 동안 이 강의를 진행하면서 점점 점점 앞에 거를 공부를 했다라는 가정하에 저는 진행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앞에 거 공부 잘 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야 뒤에 어려운 내용을 해도 충분히 이해하실 거고, 이해를 하신다면 여러분들은 충분히 성장하고 있다는 걸 스스로 증명하고 계시는 거겠죠. 어, 수고하셨습니다.